있는 거야? 찍고 있는 거야?
엘에이예요. 네, 어, 찍고 있는 거야.
제발. 자, 편집.
엘에이에서 보게 됐어요.
오, 엘에이.
엘에이. 커피숍에 줄이 있어요?
블루보틀 커피 모르냐고요, 뭘.
언니가 썰렁해서 그래요. 네? 여기 세 시에 close 하는데 두 시 십칠 분인데 메뉴 고르고 있어요. 이러다 close 될 것 같아요. <laughs> 맛있게 생겼다. 와, 맛있겠다. 어디 가는 중이에요?
저희 블루보틀에 갑니다.
블루보틀 어디, 어디 얼마나 가야 돼요?
카페 일 분.
일 분, 오케이. 오케이. 블루보틀 가는 중이에요. 아, 블루보틀.
저기 이러지 마세요. 와.
예진 언니랑 지금 몇 년 만에 만나지?
그때 가로수길에서 아니 Monday to Sunday 거기 만난 게 마지막이니까
아, 기억도 안 나.
이 년이나 됐어?
이 년 정도 만에 보는데 이게 우연찮게 엘에이에서 보게 됐어요.
오, 엘에이.
엘에이. 그리고 지금 우리는 멜로즈를 일단 예, 보다가 지금 음, 왔습니다.
돌다가 블루보틀에
블루보틀에. 블루보틀이라서 하늘색이에요.
특히 뭐 뭔가 다른 건 모르겠는데 그냥 맛있는데 커피가?
사실 어, 커피가 부드러운 것 같아요.
그래요?
부드러워요. 약간 그 거친 맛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은데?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빅토리아 시크릿은 남자가 계산하면은
몇 프로인지 이십 퍼센트인가? 아무튼 남자가 계산하면, 남자가 사면은 어, 세일이 된대요.
어. 와.
디씨가 된대요.
그래서 빅토리아 시크릿의 secret is that mean이래요.
어, secret이 그 비밀은 남자가 사면은 깎아준다는 것이 비밀. 나 이것도 어, 너무 촌스러워. 이게 뭐야?
<laughs> 그건 좀 내봐. 이거는 이쁜데? 그렇지 않아요?
그 뒤에 이게 실크 예쁘다.
어, 이거 예쁘다.
이거 봐, 예쁘지? 이거 봐.
아, 내 스타일이야.
어, 이런 거 좋은데.
아니, 너무 싸.
자, 저희는 우마미 버거를 먹으러 갑니다. We're here! 우마미 버거!
Yeah.
우마미 버거 왔어요. Let's go!
Outside?
Outside? You want to Okay, outside.
Yeah, outside.
우마미 버거, 트러플 버거, 베이컨이 들어가 있고 하나는 트러플 향이 나는 고수가 들어가 있어요. 짠! 그리고 여기 안에 있는 케찹도 트러플 향이 나요. 트러플 어떤 게 들어가서 오일인지 뭔가 들어가서 맛있어요. 잘 먹겠습니다.
맛이 어떠신가요? Medium rare라서 되게 부드럽게 씹히고 마지막에 트러플 향이 입을 감싸서 깔끔하게 만들어줘요. 그래서 콜라가 별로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콜라 대신 맥주.
Yep, 아이피에이.